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십이 장 일 절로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이 시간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극히 아름다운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주님 오심을 맞이하는 대림절 세 번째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죠. 겨울이 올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추위가 올 것도 알고 있죠. 그런데 벌써 왔나? 이미 와 있나? 라는 생각을 할 정도입니다. 어, 쏜 화살과 같이 이 빠른 일상에서 우리들에게 아름다운 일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는 작은 일에도 기쁨과 고마움과 보람과 그 모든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며 아름다운 것들을 봅니다. 보행자 신호가 끝났는데도 천천히 아직 건너고 계신 어르신들을 위해 차들의 통행을 막고 그 어르신을 보호해드리는 교복 입은 학생의 모습은 너무도 아름답습니다. 두 손 가득 물건을 들고 오는데 시야가 가려서 부딪힐 것 같은 택배 아저씨를 보고 먼저 문을 열어주는 일은 많은 힘을 필요로 하지는 않지만 아름다운 배려입니다. 그저 조금의 용기, 잠깐의 시선과 배려만 있으면 복잡하고 분주한 각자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의 그 인생이 잠깐 만나서 아름다운 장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지난 십일월 첫눈이 내렸을 때 아름답게 내린 게 아니라, 어, 대설 경보 수준으로 폭설이 내렸죠. 어, 이틀 뒤에는 둘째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걸어오는 길에 눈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는 차들을 밀어주고 또 바퀴가 박혀있는 그 차에 얼음을 깨주고 또 눈이 쌓여서 앞을 못 보는 차에 눈을 퍼주었습니다. 체력은 바닥이 됐지만 꼴랑 차 세 대를 도와줬을 뿐인데 돌아오는 발걸음의 그 기분, 그 뿌듯함은 뭔가 부곡동의 모든 차들을 구원해 준 것처럼 보람차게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이 작은 일들을 하고 별일 아닌 일들을 하고 고맙다는 얘기를 듣고 돌아오는 이 감정 자체도 너무도 아름다운데, 또 보이는 예술 작품의 아름다움이 우리들 가운데 있고, 또 들리는 음악의 아름다움들이 있고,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세상 아름다운 많은 것들 중에 오늘은 극히 아름다운 일 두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행하신 아름다운 일이고 또 하나는 사람이 행하는 아름다운 일입니다. 꽃은 꽃대로 아름답습니다. 우리는 바람에 살랑이는 꽃의 아름다움을 보지만 아름답게 꽃 피우는 기간은 굉장히 짧아요. 꽃을 피우기 위해 다른 모든 계절을 준비하고 지고 또 핍니다. 그 모든 과정을 쉬지 않고 움직여야만 꽃이 피는 아름다운 순간을 이뤄낼 수 있는 것이죠. 아름다움을 준비하는 시간 또한 아름다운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사야 십이 장의 내용은 감사 찬송입니다. 무엇을 감사하느냐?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이 회복해 하시는 그 은혜에 대해서 노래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나에겐 자격이 없지만 자격 없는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겁니다. 일 절에 보니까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일지라도 잘못을 범하면 그를 향하여 진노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부모가 자녀에게 진노하는 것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녀를 더 올바르게 키우기 위함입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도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징계를 주는 것이죠. 아무 이유도 없이 징계하는 부모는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진노가 어느 정도냐면 그분의 백성이 아주 절망할 정도로 징계를 내리신다는 거예요. 무섭고 괴로운 것이고 극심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는 그 백성을 영원히 방치하시거나 영원히 혼내시거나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회복을 받아야 하는 사람은 자신의 회복할 때를 알지 못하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언제 내가 너희를 회복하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목적은 단순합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던 마음을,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던 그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심으로 참된 소망을 품게 하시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만 있고 구원의 기회를 우리들에게 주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 구원에 감사하면서 구원을 누리기를 원하지만 구원 외의 것들에 관심을 더 가질 때가 많아요. 저 사람은요, 저 사람은요, 이거는요, 저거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구원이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극히 아름다운 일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우상 숭배하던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랑 다른 삶을 살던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모든 이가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위해 그 일을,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의리 극히 아름다운 일이죠. 이것은 모든 영혼에게 너무도 귀한 일이며 참으로 아름다운 일임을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좌우에 두 강도가 있었습니다. 한 명은 자신이 살아온 인생대로 마지막까지 비방하면서 살았습니다. 불만과 원망과 탓함과 부정적인 언어들을 반복하며 살아왔고 마지막 순간에도 그 말을 했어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해보라. 다른 한 사람은 이 사람을 꾸짖었습니다. 지금까지는 행악자처럼 살았겠지만 마지막 순간에는 이 사람을 꾸짖었어요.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 사람은 뭔가 깨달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를 뉘우친 것 같습니다. 뭔가 기회를 잡은 것 같습니다. 남 탓이 아니라 자기를 돌아본 것 같습니다. 그가 예수를 진심으로 바라봤을 때 자신의 인생이 꺼져가는 절망적인 시점에서 아마도 비방했던 사람의 반응이 당연했을지도 몰라요. 아무리 자신의 죄를 인정하더라도 어차피 지금 죽게 되는 이 마당에 죽음이라는 벌은 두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면죄의 가능성이 없다면 차라리, 차라리 비방하는 게 마음 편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두 번째 강도는 사형당할 만큼 악한 삶을 살았는데 지금 같이 죽어가고 있는, 같이 사형 판정을 받은 예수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죽어 마땅하고 자신의 인생을 후회하나 대체 이 사람은 왜 죽어야 되는 것일까? 내가 듣기에 이 사람은 죽을 만한 이유가 없었던 것 같은데 왜 우리와 함께 이 자리에 있고 이 사람은 이 가운데서 있는 것일까? 이 부당함을 발견하는 순간 자신의 부당함을 알게 되었고 자신의 삶을 깊이 반성하지 않았을까요? 혼자 죽기 억울하니까 아무나 길동무가 있어야 되겠다, 이것이 아니라 이분은 참으로 선한 사람이구나. 이분은 누군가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구나. 내 죽음은 마땅하지만 이 사람은 그렇지 않다. 그래서 그는 마지막으로 예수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날 좀 살려주십시오. 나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내가 살아온 것도 남이 나를 대하는 것도 내 인생은 엉망이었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았고 나는 결국 죽게 되었지만 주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게 그 사람의 한마디였어요. 근데 이 한마디는 선하고 악한 모든 인생에게 충격적인 결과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너무도 충격적인 말 아닙니까? 악한 자들에겐 좋은 말일 수 있어요. 선하게 살아온 자들에게는 이게 과연 좋은 말일 수 있을까요? 벌을 받아 죽어 마땅한 행악자가 사형 판결을 받고 있는데 그 옆에 있는 동일한 사형수에게 하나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한마디만 했을 뿐인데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겠다? 이건 여러분 어떤 제자들에게도 해주신 말이 아닙니다. 베드로야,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줄게 라고 이 수제자에게만 해주신 유일한 말씀이 있지만 너에게 천국 자리 중에 가장 좋은 자리를 줄 거야, 이 말씀 해주지 않으셨어요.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도 그들은 질책받았습니다. 근데 이 행악자에게는 진실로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셨어요. 구원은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구원은 우리의 권한이 아니라 우리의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죠. 사실 우리는 다른 이의 구원에 대해서 평가할 수 없습니다. 평가하면 안 돼요. 평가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타인에게 이루어진 은혜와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은 은혜와 타인에게 이루어지지 않은 벌에 대해 근심합니다.
예수님 좌우편에서 죽은 두 강도의 죄목은 정확히 알 수 없어요. 로마가 내린 사형이니 엄청난 중죄였겠죠. 정말 죽을 만큼 큰 죄였는지, 아니면 경각심을 주기 위해 로마가 본보기로 죽였는지, 아니면 누명을 써서 억울하게 죽게 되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행함은 전혀 다른 것이었어요. 마지막 순간에 심판에 대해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닐까요? 그런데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대답도 달랐습니다. 비방하는 자에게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회개하는 자에게는 최악이자 최후의 날인 사형의 순간, 심판의 순간에 낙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는 천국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행악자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았다라면 그는 그 십자가에 달려있는 그 순간이 평안했을 겁니다. 두렵지 않았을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헛살았고 잘못 살았고 비방받고 다 숨기고 거짓되게 살아왔지만 이분은 참 하나님이시구나. 사람의 말 한마디가 과연 그의 인생을 바꿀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그에게는 참된 회개가 있었고 예수님의 말씀은 그 낙원의 약속이 그에게는 실체가 되었던 것이죠. 그에게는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무엇이 그토록 이토록 아름다운 결말을 그에게 가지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회개였죠. 참된 회개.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그분에게 삶을 맡기기 위해 나의 모든 것들을 돌이키고 버리는 참된 회개. 인간이 행하는 극히 아름다운 일입니다. 전승에 따르면 이 회개한 도둑의 이름을 디스마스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변호하고 자신의 죄를 인정해서 구원을 받은 상징적인 인물이라서 카톨릭에서는 성인으로 추대되고 삼월 이십오일이 이 사람을 기념하는 축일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놀라운 사건이기는 하지만 성인으로 추대받을 정도인가? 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이 일은 우리를 또 혼란스럽게 하죠. 죄를 지은 강도의 마지막이 구원이라니. 또 다른 종교에서는 이 사람이 성인이라니.
그럼 우리가 지금 열심히 믿을 필요가 있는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죠. 지난 이십 년 동안 내 평생에 내가 믿어왔던 것들이 과연 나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고, 나는 내가 손해보더라도 희생하였고, 나는 인내하고 절제했는데 자기 마음대로 거짓되게 정직하지 않게 감추면서 살아왔던 그 사람의 죄 때문에 죽게 되었는데 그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 대변했다고, 옳은 말 한 번 했다고 구원받고 낙원을 약속받고 성인으로 추대가 되다니. 감옥에 있는 모든 죄인들은 지금 벌을 받고 있기 때문에 감옥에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 받을 벌은 따로 있겠죠. 지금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그 법의 질서에 따라 형벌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죄인들 중에 무기징역도 있고 사형수도 있겠지만 거기에서 마지막 순간에만 믿으면 다 용서가 되는 것일까? 과연 그가 행한 그 범죄의 피해를 받은 사람도 그를 용서했을까? 그의 용서 없이 그가 용서를 받으면 성인이 될 수 있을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을까? 우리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런 말씀을 주신 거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신다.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밀양이라는 영화에 보면 한 서울 여인이 남편을 잃고 나서 조용하게 살고자 아들과 밀양이라는 도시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도 잘 정착하려고 했는데 아들이 유괴되었고 아들이 죽임을 당했어요. 인생의 절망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다가 근처 약국에 있는 권사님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 듣고 전도를 받고 교회를 다녔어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듬뿍 누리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살았지만 남편과 아들이 죽은 그 절망적인 인생 때문에는 매일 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 만나면 눈물이 멈추나요? 감사만 나오나요? 아니에요. 계속 괴롭고 절망적인 순간들이 되새겨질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사람 앞에 가지고 나아가면 사람의 일이 생각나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할 일들에 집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얻고 여전히 괴롭고 슬프지만 아들을 죽인 유괴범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려고 용서하기 위해 교도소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 범인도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고백을 해요. 얼굴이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나는 괴롭게 살고 있는데 이 사람은 너무도 평안해 보이는 겁니다. 잘 지내 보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이 여인은 용서하지 않았어요. 용서하러 왔습니다. 아직 용서하지 않았는데 자신은 이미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다고 나는 이제 평안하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제 남은 삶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며 그 벌을 마땅하게 누리며 살 것이지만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셨고 나는 이제 평안합니다. 죽을 때까지 내 죄를 안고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마지막까지 미소를 가지고 있고 정말 평안해 보고 있는 그 사람을 보면서 이 여인은 혼란에 빠져요. 교회에 가서 두들기고 소리를 지르고 집회를 방해하고 장로님을 유혹하고. 여러분, 과연 우리는 강도나 유괴범처럼 참된 회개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회개의 기회, 구원의 기회를 계속해서 제공해 주시는데 우리는 사람의 일을 붙잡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참된 회개를 할 수 있게 예수께서 우리가 그 기회를 맞이할 때 바로 옆에, 이 오른편의 강도처럼 바로 옆에 계셔 주실까요? 예수님께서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가장 비참한 행악자의 인생과 함께 있었습니다. 우리라면 그분을 구원자로 알아볼 수 있을까요? 영웅이 아니라 왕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보다 더 초라해 보이는 그분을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비참한 그 모습으로 바라보면서 과연 이분은 구원자시다, 죄가 없으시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세상의 왕이다 고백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우리는 잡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다른 걸 붙잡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기쁨과 감사의 찬양은 절망적이고 비참한 삶 가운데 있는 회개하는 백성들의 입에서 나오는 노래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하나님은 회개를 너무도 귀하게 여기셨어요. 그가 누구이든지 그의 신분이 무엇이든지 그의 과거가 무엇이든지 하나님은 미래를 향하여 그 모든 회개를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아름다운 일인 구원과 인간이 행하는 아름다운 일인 회개가 이루어지는 이 만남을 극히 아름다운 순간이라고 노래합니다. 주님의 오심과 오실 주님을 맞이할 우리의 삶도 그러해야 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우리에게는 혼란스러운 거예요. 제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은혜 주시는 것을 보지 못하고 내가 받지 못한 은혜를 받은 누구? 내가 받지 못한 용서를 받는 누구? 내가 용서하지 않은 용서를 받는 누군가를 보며 하나님이 행하신 아름다운 일을 잃어버려요. 놓쳐버려요. 빼앗깁니다. 받은 은혜에 감사하다가도 자격 없는 부도덕한 이가 은혜를 받는 것을 보고 우리는 근심하게 됩니다. 납득하지 못합니다. 제게 가장 어려운 용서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인생에서 제가 경험하는 것 중에 가장 어려운 용서는 저는 경험하지 않았지만 음주운전으로 인해서 누군가를 죽이고 전혀 사과하지도 못하고 전혀 미안해하지도 않고 그저 벌금으로 그저 어떤 합의금으로 마무리하려고 하는 그들을 보면서 과연 나는 용서할 수 있을까? 저는 경험하지도 않았지만 저는 용서를 못하겠더라고요. 당사자들은 더 힘들겠죠. 그가 찾아와서 참회하고 무릎 꿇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 집 앞에서 무릎 꿇고 죄송하다고 해도 그 마음이 절망이 될 텐데 찾아오지도 않고 변호사를 선임해서 법적 절차를 이미 밟고 있으니 변호사한테 얘기하십시오. 하, 이런 태도를 방송에서 보면서 저는 용서를 못하겠어요. 제 일도 아닌데. 그 일들은 우리에게 또 다른 모양의 일들은 우리를 힘들게 하죠. 그래서 우리가 납득하지 못하고 잃어버리고 빼앗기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우리가 행해야 될 일들, 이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남이 하나님께 받은 것에 집중하면 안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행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남이 행하지 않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하면 빼앗기게 되는 거예요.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으로 근심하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 스스로를 힘들게 해요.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오심을 기다립니다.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보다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을 먼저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모든 근심과 아픔과 연약함들을 하나님을 향하여 참된 회개로 나아가십시오. 회개로 나아가십시오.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약속을 이 시간 사모하시고 여러분 확답을 받으십시오. 오른쪽에 있었던 그 행악자와 같이 왼쪽에 있던 사람의 일에 집중하지 말고 나의 일에 집중하십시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십시오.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도 우리에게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 성실히 일하셨어요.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선을 행하시고 건강한 생각을 가지십시오.
아멘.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의 많은 순간들이 극히 아름다운 일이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사야서의 노래가 저와 여러분의 노래가 될 것입니다.
아멘.
때론 비참하고 고통스럽고 절망적이까지 한 어, 근심도 우리들에게 많이 있지만 하나님의 일과 우리의 일이 만나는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유일한 구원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나라도 우리의 마음도 혼란스럽고 절망스러운 이때 주님이 오신다니 안타깝기도 하고 주님 오시는 일에 집중이 잘 안 됩니다. 주님 오실 것에 집중하며 모든 것을 평정하시고 공의롭게 행하실 것을 기대해야 되는데 많은 우리들의 현실과 주변의 상황들에 우리가 집중하고 있음을 여전히 우리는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여전히 세상 근심이 너무도 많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생각, 절망스러운 미래, 답답한 정치, 경제적인 상황 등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노래하기에 벅찬 날들을 살아갑니다. 그렇게 더욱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는 순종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위해 행하신 구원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믿으며 다른 이의 삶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는 아름다운 일을 행할 기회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위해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를 기뻐하며 노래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이 감사의 노래를, 기쁨을 빼앗기지 않도록 성령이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영원하시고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